이곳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기업 총수들이 많이 산다는 부자 동네입니다. 사택기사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땐 재계를 움직이는 분을 가까이서 모시고 그의 안전을 책임진다는 것에 큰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인간다운 대접을 못 받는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기본적으로 영어를 다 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못 알아들으면 영어로 욕을 해요. 무시하는 얘기 많이 해요. 할 게 없어서 운전만 하면서 말이야. 너 두고 봐. 내가 지금 가자마자 너 바로 잘려버릴 거야.
차라리 욕을 먹어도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한테 욕을 먹는 게 낫다라는 생각까지 드니까요.
이 직업이 특히 고된 이유는 오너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 받는 무시와 하대도 한 몫을 한다는데요. 사택 기사들을 상대로 벌어지고 있는 재벌가 어린 자녀들의 갑질을 고발합니다.
아, 예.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용기가 필요했다는 김 씨. 그는 기업 임원들의 차량을 운전해온 수행기사입니다. 40년 동안이나 해왔지만 이런 일은 처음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행동하는 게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개무시하고 대하는 게 진짜 말대로 무슨 대하듯이 아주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운전기사를 머슴대하듯 했다는 사람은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의 손녀이자 TV조선 대표이사 전무였던 방정호 씨의 딸이었습니다. 그녀의 나이 고작 10살인데요.
하굣길에 내가 이제 그 학생의 가방을 받으러 가요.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보는데 가방을 이렇게 돌려 손으로 크게. 그리고 뚝 떨어뜨려요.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가방 들고 따라와 그래. 그래가지고 가방 들고 이제 차 있는 데로 가서 따라가면 차에 딱 서가지고 있다가 아저씨 문 열어. 아주 그 신경 예민하고 날카로운 거 아니습니까 왜?
아, 예.
평소에는 얌전하다가도 학교에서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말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그런 날이면 운전기사에게 화풀이를 했다는데요. 그 증거가 이 휴대폰 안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왜 딴 차들은 이렇게 빨리 달리는데 왜 아저씨만 이렇게 못 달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이고 귀 아파라.
대답을 안 하니까.
어휴.
어쩔 수가 없었지. 아저씨가 대답을 안 하니까. 아저씨! 또 소리 질러줄까? 어? 또 소리 질러줘?
소리 질리지 뭐 사고나.
예, 진짜.
아이는 운전에 집중하지 못할 정도로 소리를 지르고 그것도 모자라 핸들을 꺾는 등 과격한 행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위험한 순간도 여러 번, 만약 사고가 나면 해명할 길이 없으니 녹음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직접 녹음을 하신 거죠.
뒤에 이렇게 앉다가 중간에 앞좌석에 뭐 콘솔 박스라 그러나 거기 딱 앉아요. 거기 앉아가지고 저렇게 얘기한 거예요. 머리를 때려가면서.
머리를 때려요?
예. 그 머리를 계속 씹어가요.
김 씨가 아이의 말을 받아주지 않자 아이의 표현은 점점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아저씨는 미친 사람이야! 돌머리! 일단은 잘못된 게 네 엄마 아빠가 널 교육을 잘못 시키고 이상했던 거야. 돈도 없어서 병원하고 치과도 못 갔던 거. 가난해서. 집은 7, 5평밖에 안 될걸? 7평밖에 안 될걸? 우린 99평인데?
기가 막혀서 내가 참 말이 안 나와.
아, 귀가 막힌다고! 아, 귀가 이렇게 막혀! 귀가!
어허.
돈 벌 거면 똑바로 벌어.
어머.
야, 이건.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를 꽂았다고 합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듣기 힘들었던 말은 아이가 자신의 해고를 자꾸 언급할 때였다는데요.
얘기해서 아저씨 잘릴 수도 있게 만들 거야.
잊었어요.
나는 아저씨랑 이제 생활 안 할래.
아이고, 막 때리기까지 해, 이제.
당장 아저씨 해고야. 진짜 미쳤나봐.
제가 너무 가진 것이 없고 나이도 어느덧 먹고 이러니까 취직하기도 힘들고 이래가지고 그 학생한테 내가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 연명해 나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
뭐 했다요?
어떻게 초등학교 3학년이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까요? 아동심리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왜 대답을 안 해?
일단 3학년 친구가 이거를 자발적으로 습득하기엔 어렵고요. 보고 배웠을 가능성이 가장 크거든요. 엄마나 뭐 아빠나 뭐 가족에서 가까운 사람들이 이 아저씨한테 낮게 또는 뭐 비하하는 식의 태도들을 보이는 것을 보고 배웠을 가능성이 가장 크죠.
그런 것 같아요.
실제 방전무의 아내는 운전기사를 자주 나무랐고 이런 모습을 그 딸이 자주 목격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기사한테 진짜로 형편없이 대하는 걸 적나라하게 봐와가지고 난 그 책임은 그 어머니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학원 왔다 갔다 하다가 사모님이 전화가 가지고 백화점으로 오래. 그 백화점 와서 이제 주차장에 기다리고 있었어. 그러니까 사모님이 우산을 가지고 자기한테 오래 이쪽 어느 정문으로.
백화점에 먼저 와 있었던 방전무의 아내가 우산을 가져다 달래서 갖다 줬다고 합니다. 우산을 받아든 방전무의 아내. 그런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다고 하는데요. 김 씨가 다시 차로 돌아오자마자 곧바로 전화가 걸려왔다고 합니다.
네, 접니다.
아저씨, 우산을요. 비가 오면 아저씨가 일단 갖고 나오셔야 돼요. 나를 씌워주려고. 네? 아저씨가 우산 올 때 내가 저번에도 비 올 때 우산을 아저씨가 좀 갖고 나오시면 좋겠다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죠? 아저씨,
네.
안 들리세요? 아니, 뭐 하시냐고요?
차에 있는데요.
네, 근데 대답을 안 하세요. 아저씨, 차에서 내리세요.
네.
우산을 씌워주지 않고 간 게 문제였다고 합니다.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대답을 안 했더니 화를 더 냈다고 하는데요.
대답을 안 하고 지금 나한테 등을 돌리고 아저씨 앉아 계시는 건요. 이거는 말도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전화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아저씨가 심지어 대답을 계속 안 하셨어요. 차 갖고 집에 가세요. 네?
그런데 엄마와 딸의 말투는 꼭 닮았다고 합니다.
나밖에 아저씨한테 이렇게 얘기해줄 사람 없어. 아저씨 엄마가 아저씨한테 착하게 해주는 거 봤어? 어? 우리 엄마가 늙은 할배를 잘못 골랐어.
네?
아저씨만 보면 진짜 힘들어. 어? 이렇게 화나기도 싫고.
아, 여보세요?
혹시 김 씨가 이 모녀와 맞지 않아서 유독 힘들었던 건 아닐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의 조윤미 PD라고 하는데요.
전직 기사님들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그게 워낙 힘들지, 그 집이. 아주 희한한 집이야. 통할 수도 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걸 그냥 갖다 사람 가장 이상하게.
어.
기구도 닦아라 그러고 막 그러잖아. 또 골프 갔다 오면 골프 와서 이렇게 닦아놓으라 그러고. 여자가 잔소리가 많아. 다 닦아도 막 지저분하다 그러고 잔소리 많아, 잔소리.
전반적으로 힘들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만큼 방전무 사택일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참고 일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해고 통보를 받게 된 운전기사 김 씨.
야, 진짜 이런 집안도 있구나. 이렇게 진짜 야속하게 진짜 대하는 데도 있구나 해가지고 내가 파일을 보내게 됐습니다. 파일 보내는 이유는 내가 학생이 이렇게 나한테 대하고 이러는데도 내가 근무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나를 자르려고 그러냐.
파일을 보낸 다음 날 방 전무의 아내가 딸을 다그치듯 사과하도록 했고 김 씨도 눈물을 흘리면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과와는 별개로 다음 날 결국 해고를 당했다고 하는데요.